눈 외상, 타박, 추락, 교통사고, 특히 이제 타박, 권투라든가 격투기라든가 또 일시적으로 주먹이나 야구공에 맞은 후에 눈에 손상이 많이 오게 됩니다. 특히 이제 가장 바깥에 있는 각막 손상으로 인한 각막 혼탁이 올 수가 있고, 수정체 손상으로 인한 백내장이 올 수가 있고, 또 안압 상승이 오면서 여기 안방수가 배출이 돼야 되는데 안방수라는 섬유주가 외상으로 인해서 좁아지게 되면 안압 상승으로 인한 녹내장이 올 수가 있고, 또 황반부 망막의 손상으로 인한 망막 박리라든가 망막 열공, 망막이 떨어져 나오거나 찢어지거나 구멍 나는 망막의 손상이 오면서 비문증이 심해질 수가 있고, 또 망막 중심부 황반부에 손상이 오면서 시력 장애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저는 고질적 눈질환 치료 책 4권을 저술하고 30년째 고질적 눈질환을 치료하고 있는 눈사랑한의원 원장 강석훈입니다. 반갑습니다. 싸우거나 또 얻어맞거나 권투를 하거나 격투를 하거나 대결을 하거나, 특히 고등학교 때 태권도를 중학교 때 하면서 발차기 같은 거 하면서 눈에 맞은 것이 녹내장의 큰 원인이 될 수가 있고, 싸우면서 눈 주변을 맞았는데 눈이 맞으면서 이 눈에 무슨 힘이 있겠습니까? 눈이 딱 방어를 하는데 코를 맞으면 코뼈가 부러져 버리고 코가 부러집니다. 코뼈에 뭐가 힘이 있겠습니까? 이빨에 마우스피스를 합니다. 이빨은 만약에 마우스피스 안 하고 그냥 얻어맞으면 다 옥수수 나간다는 표현을 씁니다. 다 이빨 다 나갑니다. 그만큼 약합니다. 우리 이 얼굴에 있는 조직이. 그래서 마우스피스를 꼭 하고 하는데 그냥 싸움하거나 그냥 그런 경우는 여기 맞으면 다 이빨 다 나가고 코뼈 부러지고, 눈에서 맞으면 눈의 각막서부터 저 안에 망막까지 다 손상이 올 수가 있습니다. 그 가운데 황반부 손상, 황반부가 타격을 입게 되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저 안에 망막은 우리 카메라의 필름에 해당되는 조직입니다. 카메라의 필름에는 세 가지가 많습니다. 세 가지: 동맥, 정맥, 모세혈관이 엄청나게 많이 분포가 되어 있습니다. 엄청나게.
얼마만큼 많이 분포가 되어 있냐면 내 몸에 가장 가는 모세혈관이 제일 많은 부위가 신장의 사구체, 우리 소변을 걸러내는 정수기 역할하는 신장의 사구체가 가장 많이 모세혈관이 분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당뇨로 인한 합병증으로 가장 먼저 장애가 오는 것이 소변 걸러내는 신장에 이상이 오면서 소변에 장애가 오게 됩니다. 더 심하면 이제 신장이 망가지면 혈압도 오르게 되고 또 소변도 잘 나가질 못하게 되고 걸러내는 기능이 못하면 우리 몸의 70%가 물인데 물이 걸러내질 못하게 되면 수독이라고 해서 물에 독소가 막 섞여 다니니까 요산, 요소 이런 것들이 막 피에 섞여 다니면 통풍도 오고 류마티스도 온몸에 다 독소가 퍼지니까 투석이라는 걸 하게 됩니다. 신장이 그 역할을 못하니까 기계로 계속 투석을, 정수기 역할을 투석 기계로 대신해 주는 겁니다. 두 번째 모세혈관이 많은 부위가 눈의 망막입니다. 제일 내 몸에 모세혈관이 많은 부위가 콩팥의 부신이라는 곳에 제일 많고, 두 번째 모세혈관이 많은 부위가 망막의 혈관, 망막에 제일 많습니다. 그래서 타박으로 얻어맞게 되면 망막에 있는 혈관이 터져버립니다. 주변부가 터지게 되면 시야장애, 출혈이 되면서 비문증도 심해지고 망막이 찢어지거나 상처 나거나 구멍 나거나 그러면서 그 출혈된 피가 유리체로 떠다니면서 비문증이 심해질 수가 있고, 그런데 이제 망막 중심부, 황반부가 손상받게 되면 황반부의 신경과 혈관과 세포가 손상받습니다. 세 가지. 망막에는 세 가지가 많은데 혈관, 동맥, 정맥, 모세혈관이 많고, 두 번째 시신경이 엄청 많습니다. 혈관만큼이나 신경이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빛에너지를 전기에너지로 바꿔서 그 신경이 대뇌 후두부로 그 정보를 전달해, 우리가 본 것을 전달해줘서 우리가 보자마자 아는 겁니다. 그 다음에 세포가 엄청 많습니다. 망막 중심부에 원뿔 모양의 세포가 600억 개가 있고, 망막 주변부에 막대 모양의 세포가 1조 개가 있습니다. 엄청난 숫자입니다. 1조 개, 망막 주변부 1조 개, 망막 중심부에 600억 개. 근데 얻어맞았습니다. 싸우다가 얻어맞아서 여기를 다쳤습니다. 그러면서 그 황반부의 손상, 황반부의 600억 개의 세포가 손상도 올 수가 있고, 또 거기에 있는 시신경의 손상도 올 수가 있고, 그러면서 가장 먼저 혈관이 터져버립니다. 심한 경우 혈관이 터져버리게 되면 출혈이 됩니다. 출혈이 되면 막 안 보입니다. 안 보이면 병원에서 해주는 일은 뭐냐면 주사 맞아서 출혈되어 있는 피를 빼냅니다. 피로 가득 차 있는 것을 주사를 빼내면 편해지는데, 일단은 출혈된 돼 있는 피만 빼내지 그 외에 치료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 외적 치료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한방에서는 출혈되어 있는 피를 지혈시키고, 출혈이 되면 지혈시키고, 또 출혈이 되게 되면 피가 엉깁니다. 우리 코피는 그냥 밖으로 흘러버리지만 밖으로 흐르지 않는 피는 엉겨서 죽은 피가 됩니다. 죽은 피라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피가 신진대사가 돼야 됩니다. 동맥을 통해서 산소와 영양분을 공급받고 정맥을 통해서 노폐물과 인산화탄소가 배출이 돼야 됩니다. 근데 피가 엉겨 있게 되면 순환이 안 되게 됩니다. 그러면 갈수록 죽은 피가 많아집니다. 피가 이렇게 해서 동맥과 정맥을 통해서 신진대사라는 역할, 산소 영양분을 공급하고 노폐물과 찌꺼기를 내보내는 신구가 교체되는 역할을 해야 되는데, 죽은 피가 딱 가로막고 있거나 피가 많이 엉겨가지고 혈관 내가 좁아져 있거나 혈관을 막게 되게 되면 세포가 피를 통해서 산소 영양분을 공급받아야 되는데 황반부의 세포가 피를 공급 못 받게 되면 죽어가게 됩니다. 또 출혈이 있게 되면 물의 70%가 물입니다. 물. 우리가 시뻘건데 그 피와 물이 다른 게 아니라 70% 이상이 물입니다. 피에. 그래서 피가 순환이 안 되고 몰려 있으면 부종이 생깁니다. 황반부 부종. 출혈이 생기면 부종이 생깁니다. 그러면 부종이 생기면 무슨 일이 생기냐면 중심성 망막염이라는 병이 있습니다. 중심성 망막염, 스테로이드나 약물성으로 인하거나 우리가 받는 스트레스로 중심성 망막염이 20대에서 40대 사이에 많이 생깁니다. 그 병이 황반부가 물에 잠겨서 붓는 겁니다. 그때 나타나는 증상이 대시증, 소시증, 변시증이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심하면 중심암점, 시꺼멓게 보이고 시력이 떨어지고 이런 증상이 오는데, 대시증, 소시증, 변시증이 뭐냐면 대시증은 크게 보이는 겁니다. 사물이 원래보다 크게 보이는 거. 소시증은 적게 보입니다. 사물보다 적게 보이는 거. 변시증은 변형돼 보이는 겁니다. 막 구부러져 보이고 휘어져 보이고 변형돼 보이고, 변시, 변화, 변형돼 보이는 증상. 그래서 타박을 입어서 이렇게 다쳐도 마찬가지로 거기가 부어오르면서 죽은 피만 생기는 게 아니라 출혈돼서 혈관이 터져가지고 피가 밖으로 막 출혈돼서 피가 엉겨서 있을 뿐만 아니라 피가 순환이 안 되면 피의 70%가 물이니까 물이 그 부에 잠겨 있는 겁니다.
중심부에 잠기게 되면 중심성 망막염처럼 대시증, 소시증, 변시증, 시력저하, 시력장애가 발생하게 됩니다. 그래도 심하면 또 이제 황반주름도 생길 수 있고 또 황반변성, 황반세포가 죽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출혈된 것을 출혈되면 얼마 있다가 지혈이 될까요? 만약에 내가 안에 터졌다. 그건 피가. 우리 코피는 우리가 금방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 지혈되지만 우리 이제 결막에서 출혈되는 거 있습니다. 결막에 막 시뻘겋게 혈관이 피어나가는 거 막 결막이 시뻘겋습니다. 그걸 충혈이라고 그럽니다. 피가 몰려있는 상태. 결막 주위에는 모세혈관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밤을 새거나 신경을 많이 쓰거나 그러면 막 빨개집니다. 그게 심하면 코피처럼 터져버립니다. 출혈됩니다. 그때 자연적으로 출혈된 피가 없어지는 기간이 10일에서 15일 사이가 지나면 저절로 흡수가 되고 저절로 지혈이 되면서 원상태의 결막으로 이렇게 회복이 됩니다. 그래서 이 안에서 황반부에서 출혈이 되는 것도 한 보름 정도 지나면 저절로 이제 지혈이 되고, 이제 지혈이 되고 출혈된 피는 엉기고 엉기면서 또 2차 출혈이 올 수 있습니다. 출혈된 피가 엉겨서 모세혈관을 막게 되면 또 막혀서 혈액 공급이 안 되니까 또 터지고 또 터지고 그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주변부에 출혈이 있어서 시야장애가 있었는데 중심부에까지 터지면서 시력장애로 발전하는 수가 있고, 거꾸로 중심부가 터져서 시력장애가 있었는데 주변부가 터지면서 시야장애까지 오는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얻어맞았다, 맞았다, 황반부 손상으로 얻어맞았다, 터졌다 그러면 터졌으면 물도 차는구나. 왜냐하면 피의 70%가 물이니까 물도 차. 그러면 변시증이 생겨 대시증, 소시증, 변시증, 휘어져 보임, 구부러져 보임 이런 것도 생기고, 또 황반부가 하는 역할이 세밀한 걸 보는 역할, 또 색을 구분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잘 안 보입니다. 더 심하면 시력 장애가 옵니다. 중심부니까. 주변부에 터지면 시야장애, 시야가 잘 안 보이는 거, 중심부에 터지면 시력장애. 그래서 치료는 죽은 피를 없애는 치료, 피가 엉겼으니까 엉겨있는 피를 녹여주고 없애주는 치료, 그 다음에 그 안에 부어있는 것을 물을 빼는 치료, 그걸 유식한 말로 활혈이수라고 그럽니다. 활혈, 피를 활발하게 해서 순환시키고, 이수, 이 안에 있는 물을 배출하는.
치료를 해서 침치료와 한약 치료를 해서 많이 좋아지게 할 수 있고, 또 한쪽 눈이 안 좋아지면 한쪽 눈도 한쪽 눈만 계속 쓰게 되면, 이쪽에 만약에 얻어맞았습니다. 그러면 이쪽 눈이 다친 지가 오래되게 되면 이쪽 눈만 계속 쓰게 되면 이쪽 눈도 과부하 걸려가지고 더 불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일할 때 과부하 걸린다는 것은 에너지가 부족한 상태입니다. 내가 셀프 에너지 충전법은 내 손을 이렇게 에너지를 만들어서 내가 에너지가 전체적으로 다 흐릅니다. 근데 에너지가 적게 흐르는 부위는 차가워집니다. 에너지가 많이 흐르는 부위는 따뜻해집니다. 내 손이 따뜻하다 그러면 비빌 필요는 없지만 내 손에 에너지가 적게 흐른다 그러면 에너지를 이렇게 비비거나 움직이거나 당기거나, 에너지라는 건 활동할 때 생깁니다. 안 그러면 쫙 가라앉습니다. 활동하거나 이렇게 해서 에너지를 업시킨 다음에 눈을 감고 이렇게 에너지 충전을 자주, 한 번에 20초, 30초, 뭐 1분. 근데 주의할 점은 누르는 게 아닙니다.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하거나 누르는 게 아니라 에너지 담았다 생각하고 눈 감고 수시로. 출혈되어 있는데 눈 주변 지압하거나 뭐 마사지하거나 누르거나 하면 더 안 좋습니다. 그리고 아플수록 잠자는 시간을 늘리고 에너지 충전하는 걸 늘리고, 당연히 술, 담배, 기름진 음식, 매운 음식, 매운 걸 먹게 되면 혈관이 확장되면서 출혈이 더 많아집니다. 싱거운 거, 그리고 물을 조금씩 자주 먹는 거, 그리고 출혈되어 있는 상태, 출혈이 있는 상태에서는 차가운 물, 출혈이 15일 이상 지나서 출혈이 다 그친 상태, 어혈이 있는 상태에서는 따뜻한 물을 자주 먹는 것이 중요합니다. 많이가 아닙니다. 여기서도 많이 X 자주 동그라미. 많이 먹으라는 게 아니라 자주 먹는 게 중요합니다. 내 몸의 면역과 이 저항력의 핵심은 물입니다. 물. 사람은 물이 부족하면 면역이 굉장히 떨어집니다. 내 면역이 약해질 때 나타나는 증상이 건조증입니다. 눈 건조, 코 건조, 입 건조, 모든 조직의 점액질이 건조해집니다. 건조하다는 얘기는 피가 부족한 겁니다. 피가 가야지 촉촉해지는데 왜 피가 가야지 촉촉해지나요? 피의 70%가 물이니까. 피가 안 가면 시리고 건조하고 세포가 그만큼 피를, 영양분을 못 먹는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물을 자주, 면역이 약하고 피곤할 때는 따뜻한 물, 따뜻한 것이 혈관을 확장시키고 혈액을 정화시키는 효과가 있고 빠른 회복력을 찾게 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면역이 떨어지게 되면 건조하고 차지는 증상 두 가지가 반드시 오게 됩니다. 그래서 따뜻하게 하고 물을 자주 먹는 것, 합치면 따뜻한 물을 자주 먹는 것이 면역에 중요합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